율법 아래에 있는 우리들을 속량하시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. 그리고 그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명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. 속량이라는 뜻은 값을 치르다, 값을 치르고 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어떠한 분명한 대가를 지불하고 다른 사람에게서 내게로 사가지고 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노예를 살 때에는 그 사람, 그 노예에 해당하는 몸값이 있었어요. 그리고 그 해당하는 몸값을 지불하고 그 노예를 사옵니다. 하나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속량하여 주셨습니다. 그냥 여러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이 아니에요. 하나님은 여러분 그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 분명한 대가를 지불하시고 바로 저와 여러분을 속량해 주셨습니다. 여러분 그 대가가 무엇이겠습니까? 바로 목숨이었고 생명이었어요. 저와 여러분을 사망과 죄에서부터 건져내서 하나님의 아들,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기의 생명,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신 것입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이 사랑을 좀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